지난 팔월 폭우에 시내버스가 하천에 휩쓸려 버스기사와 승객 등 일곱 명이 숨졌는데요. 두 달에 걸친 경찰 수사는 버스회사 안전관리 책임자 기소로 종결됐고 넉 달이 지난 지금 유가족들은 여전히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차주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팔월 맞벌이 딸 부부를 대신해 일곱 살 외손녀를 돌보러 시내버스에 올랐다가 숨진 고 이은주 씨. 영정 앞에는 외할머니에게 보여주려 한 외손녀의 성적표가 놓였습니다.
일로 성적표 나왔는데 엄마한테 제일 먼저 보여줄 거라고 여기에 놔두고 오늘 학교 갔어.
마지막 가는 날까지 폭우를 뚫고서라도 자식들을 챙긴 어머니의 황망한 죽음에 막내딸은 눈물이 마르지 않습니다.
날씨가 그때처럼 사고 났던 날씨나 그런 날씨가 되면 정말 많이 힘들어요. 그냥 그 울컥울컥 엄마가 보고 싶고.
대학에 갓 입학한 딸을 잃은 마흔여덟 살 김대웅 씨. 창원이 싫어 거제로 사무실을 옮겼습니다. 지난 오일 열아홉 번째 생일을 맞은 딸의 에스엔에스에는 친구들의 축하글이 줄을 잇습니다.
그 어머니한테 보내면서 조금 모자라지만 음, 좀 보태서 등록금을 좀 내달라고 그렇게 연락이 왔었다 그러더라고요. 이천십사 년 하반기는 내내, 어, 내내 그냥 악몽 같은 세월이었던 것 같아요.
시간당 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에 휩쓸려 버스기사와 승객 등 일곱 명이 숨진 지 백이십여일. 유가족들은 사고 책임자가 제대로 규명되지 않았다며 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가 잘못됐고 어떤 부분이 개선돼야 된다라는 게 안 나온다면 또 다른 사고가 일어나지 말라는 보장이 없고요.
창원 지역 버스회사 대부분이 지난해 안전교육 이수율 절반도 못 미쳤지만 창원시는 회사당 과징금 사십오만 원을 부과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런데도 경찰은 대중교통을 관리하는 행정당국에 법적 책임을 묻지 못했고 창원시 역시 일곱 명의 사망사고에도 담당 공무원을 징계하지 않았습니다.
걱정이 되었고 어, 어,
케이비에스 뉴스 차주아입니다.